네, 현재 시간 새벽 한 시입니다. 새벽 한 시. 새벽 한 시. 네, 한 시 출발해서 이제 두 시에 이제 대부 낚시터에 도착했네요, 여러분. 대부 낚시 이제 채비를 좀 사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너 뭐야, 야옹이. 야옹이. 어머, 야옹이 너 뭐야? 너 여기 지키고 있냐? 안녕하세요. 어, 안녕들 하십니까? 아유, 채비를 구하러 왔습니다. 안녕들 하십니까?
어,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음.
이건 믿고.
현재 시간 세 시 십삼 분 배들이 준비됐습니다. 오늘은 십일 물이고요. 십일 물 광어낚시. 쏘가리 금어기 기간이기도 하고 땡권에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오늘 이렇게 광어낚시를 한번 우연찮게 왔는데, 예, 여기는 영흥도입니다. 영흥도. 영흥도고 지금 물이 지금 세 시인데 지금 물이 좀 빠르게 들어오는 것 같아요. 네, 다섯 시, 다섯 시 출항이니까 아직 시간이 남아가지고 <clears throat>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대기하는 중이고, 영흥도 우리 오늘 같이 탈 멤버들입니다. 김백션님하고 발키, 아니, 나이스, 나이스. 네, 오늘 강따 낚시 오늘 처음 해보고요. 우리 멤버. 네, 오늘 또 바다 낚시 멤버들과 또 왔습니다. 구독자님들과 함께 왔고, 오늘 나이스호에서 대광어 낚시, 네, 처음 시작해봅니다. 처음 해볼 거고.
가운데
네.
껴서 조금 넣어요. 여기 밑에 벌어진 데 있죠?
네.
벌어진 데까지 넣어요. 그래서 벌어진 데에서 밑으로 빼요.
음.
그래서 이 끝에서
쭉 밀어주기.
끝에서 돌려.
돌려줘.
돌려서 쭉 밀어요.
어.
낀 다음에 여기 끝에 여기를 여기를 잘 받았다가 여기다가 바늘을 넣어야 돼요.
네. 음.
근데 이거를 이렇게 일자가 돼.
아, 그렇게 나오게끔.
예, 이게 완성인데
다음에 낄 때도 이렇게 끼면 되겠네요. 채비 바꿀 때. 오케이, 오케이.
왜 반대지? 웜이 반대로 돼 있네? 이게 웜이 반대로 돼 있어.
네, 오늘. 자, 시작됐습니다. 어, 시작됐고요. 해보겠습니다. 출발! 어, 됐습니다. 첫 시작됐습니다, 이제. 뭐가 지금 박박 긁, 긁고 있는 거 같은데. 자, 여러분, 한번 봅시다, 해봅시다. 멋있습니다, 지금. 뭐가 텅텅텅텅 거립니다. 물어준 거지. 아, 여러분.
고기 나옵니다.
오늘 안 되면 채비를 바꾸고 하면서 여러분 해볼게요. 오늘 조금 오면서 배우긴 했는데, 배우면 될지 안 될지 잘 모르겠어요, 지금. 네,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열심히 달려보고 있습니다. 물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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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라. 강어야, 물어라. 아, 역시 또 새로운 낚시는 아시죠, 여러분? 늘상 쉽지 않다는 거. 아무 입질 없이 첫판 끝났습니다.
텐션 좋은데요, 좋은데.
네?
텐션 좋아요.
아, 텐션 좋아야죠, 이제. 이야, 멋있다! 자, 김혜수님, 오늘 조가 어떻게 돼가십니까?
네,
목표!
저는 다섯 마리 합니다.
어휴, 다섯 마리요? 너무 시, 너무 심한 거 아닙니까? 다섯 마리?
다섯 마리.
다섯 마리? 좋습니다. 다섯 마리. 저는 박맨은 목표 일단 한 마리입니다. 대신 이마, 이만한 걸로, 이마시만한 걸로.
얼마나 걸로
가능하겠죠?
가능합니다.
아, 오늘 김, 우리 김혜수님한테 많이 배워가지고 오늘 한 수 할 수, 할 수 있을 거라 자신 있게 말하겠습니다. 박맨 자신 있습니다, 지금.
계속 보면 내렸다가 한 마리라도 안 나오면, 한 마리라도 나오면 좀 있고.
좀 있고. 음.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한 마리 정도 나오면 좀 더 있는 거네요. 그러다 또 없으면 나 가고. 왔습니다. 아유, 담배 피우고 있는데, 이 사람아. 자, 왔습니다, 여러분. 두 번째, 두 번째, 두 번째, 두 번째 포인트. 자, 여러분, 두 번째 포인트 왔습니다. 두 번째. 조금 더 몇 번 해봤다고 긴장은 안 됩니다. 아직 긴장은 안 되고. 하, 물어주기만 기다리며. 뭐야, 뭐야, 왜 이렇게 많이 들어가?
바닥을 찍는 건지 안 찍는 건지 아직 모르겠어요. 지금 라인 걸릴까봐 무서워서 더 내리지 못하겠는데. 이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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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렇게 급발진하면 안 돼요.
에?
살살 들어요, 살살.
해살? 이거 어떻게 한 거야? 어, 줄이 꼬이는 거. 야, 가, 더 가지마, 가지마. 내 거 왜 저리로 꼬이냐? 어, 바닥 찍는다. 둥, 둥. 뭐가 퉁퉁 거립니다. 퉁퉁.
짧아지면서 안 가고 살살 돌리면서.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살살 감아줘야 된답니다. 올려줘야 된답니다. 올려줘야 된다니까. 어, 네, 여러분. 좋습니다. 오, 배 움직인다, 배 움직인다, 배 움직인다. 여러분, 배가 움직입니다. 배가. 배가 열심히 움직입니다. 자, 집중, 집중. 아, 여기다 끼고, 끼고 하더라. 대부분 이렇게 끼고, 끼고 하는 것 같아요. 어, 바닥 탔어. 제발, 꼬이지 마라, 아이나. 부탁이다. 좋습니다. 여러분. 아무도 반응이 없다. 이제 이게 시작이니까, 이제 시작이라서 괜찮습니다. 지금 괜찮습니다. 반응이 없다. 아직 느낌을 모르겠다. 그저 신났죠. 고기가 안 잡혀도 신났죠. 설마 오늘 또 깡을 치고 가지 않을지 걱정은 되지만, 작년에 처음 시작을 했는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작년에는 쭈꾸미 낚시, 뭐 우럭 낚시를 해봤는데 우럭은 못 잡았었고, 쭈꾸미 낚시를 조금 조금 익숙해질 때쯤, 네, 겨울이 다가와서 이제 쏘가리 금, 금어기 기간이 오니까 바다 낚시를 좀 더 보여주려면서, 자, 조황이 어떤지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못하면 어떻습니까? 못하면 어떠고, 조금 창피하면 어떻습니까? 이러면서 배워가고 이러면서 느끼는 거죠. 오! 어, 아, 고기가 왔는 줄 알았네. 커피가 왔는데 고기가 왔는 줄 알았어. 어, 전 괜찮습니다. 저는 괜찮습니다. 네. 아, 고기 왔는 줄 알았네, 방금. <laughs> 왔습니다 하길래. 네, 다미끼 거 지금 쓰고 있는데, 만세기가 잘 먹힌다 했었는데 만세기가 없었습니다. 지금 집, 집중하고 계신 거 맞죠? 어, 우리 임 선생님 오늘 깡안 칠라 가지고 말도 없이 그냥 말 한마디도 없네요, 우리 임 선생님. 네, 어떻게 된 거예요, 임 선생님?
낚시 이제 시작인데 초반에 어, 텐션 죽어버리면 고기 나올 때 그냥 쓰러진다고.
아, 오늘 텐션, 아, 오늘 텐션 끝까지 갑니다. 오늘 텐션 끝까지 갑니다. 이 텐션 계속 유지하겠습니다. <laughs>
한 두 시간만 고기 안 나와봐.
<laughs>
하고 내가 지금 왜 와 있나.
네, 지금 두 번째 포인트, 딱 두 번째 포인트 왔습니다. 지금 이제, 이제 시작이고요. 예. 하지만 텐션 좋습니다, 지금. 아, 굉장합니다, 지금. 자, 일단은 바닥을 느끼는 거를 먼저 느껴보고, 이제 뭐, 이제 한, 한 반나절 지나면 이제 조금씩 이제 몰려오겠죠. 이제 스트레스가, 스트레스가 몰려오겠죠. 하지만 지금은 행복합니다. 자, 아직 느낌 없습니다. 아무 느낌 없고.
어, 스파이크.
슈파이트? 슈파이트? 예. 고기 안 보여주면 안 믿어요. 저희 쏘가리 생이 절대 안 믿습니다. 일단 끄집어내지 않는 이상 안 믿어요. 예. 하도 그냥 입질입질 거려가지고 이제 안 믿습니다, 저는. <laughs> 저희는 딱 정했습니다. 고기가 올라오는 순간 믿습니다.
바다도 안 믿어.
아, 바다 똑같습니다, 바다.
바다도 안 믿어.
똑같습니다, 바다도.
올리기 전까지.
보여주세요. 아, 인정 안 합니다. 절대 인정 안 합니다. 저희도 뜰채 하다가, 뜰채 하다가 떨어지면 인정 안 합니다. 어, 오늘 우리 김액션님께서 다섯 마리, 우리 선생님 몇 마리? 어떻게, 어떻게 예상하십니까?
여섯 마리.
네?
여섯 마리.
<laughs> 여섯 마리, 그래, 말이라도 하자. 그래, 말이라도 내, 내면서 보자. 아, 웜을 좀 바꿔야 될 것 같아. 아, 여기서 왔어 외치면은 다 째려보겠죠? 장난치면? <laughs> 귓방망이 맞겠죠?
집에 갈 때 헤엄쳐서 와야 될 줄 알아.
<laughs> 예, 여러분, 여기서 장난치면은 큰일 납니다, 진짜. 여기서부터 헤엄쳐서 집에 가야 됩니다, 진짜로. 손에서 전달되는 느낌이 팍 온다 하니까 알 수 있을 겁니다, 저도. 자, 과연 박맨 첫 강어 낚시는 과연 성공일까 실패일까? 자, 오늘 제가 잡아내면은 우리 아, 우리 아갈 파이터즈들 다 약 올릴 수 있습니다, 저. 과연 첫 강어는 몇 시에 나와줄지. 너무 떠들면은 옆에 우리 조사님들 뭐라 하실 수도 있으니까 좀 조용하겠습니다. 천천히. 텐션 올린 것도 좋지만 우리 조사님들 화 안 나게끔. 첫 강어 올라왔습니다. 지금 몇 시야? 몇, 몇 분? 시간, 시간. 몇 분, 몇 분이라고? 다, 예, 다, 다섯 시 오십 분. 첫 강어. 어. 좀 작긴 한데 그래도 올라왔어요, 여러분.
나올 것 같은데 오늘은.
그래, 오늘 나올 것 같아.
바다 낚시는 나올 때 몰려서 나와요.
안 물려서요?
우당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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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당탕. 왜냐면 얘네가 이제 먹이 활동을 하는 물때가 있어요. 이제
한 명 히트하면 여기저기 막.
아, 예.
물때가 딱 맞으면은 그때 몰려서 나와요.
아, 거의 붙어있구나.
그러면은 이렇게 있으면 막 여기 저기 저기 저 애들 막 끼치지 막 할 때가 있어요 이제.
아, 여기저기, 여기, 여기.
그때 이제 집중해서 잡아야 돼요 이제.
아,
근데, 근데 운 안 좋은 사람은 그래도 안 나와.
남들 다 잡는데 왜 안 오지? 그거 그럴 때는 근데 그럴 때는 근데 그럴 때는
난 단 한 번도 그런 적은 없어. 안 나올 때 안 나와.
예.
아 내가 뭔가 문제가 있구나. <laughs> 내가 뭔가 혼자 다르게 하고 있구나 이런.
<laughs> 아, 찍었어, 바닥. 두 번 쭉 올리고, 스톱. 네, 지금 B 걸었습니다. 세 번째 포인트. 자, 이번에는, 어, Water red? Water red로 바꿨습니다. Water red?
Auto oil red.
Motor oil red. 땀있게 모토 오도, motor oil red. 아직까지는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여러분. 현재까지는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기다리십시오, 조금만. 자, 한 마리 잡으면 이제 그때부터 설명 들어갑니다. 설명충! 예, 들어갑니다. 다니면서. 자, 너무 초보라고 기죽지 말고. 자, 다들 이렇게 하고 있는 거 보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예, 여러분 다들 이렇게 하고 있으니, 이렇게 하고 있는 거 보니까 어깨 딱 끼고, 또 힘 빡! 또 힘 빡 주고. 믿음! 믿고 있습니다. 자, 계속 아까부터 이제 나온다고 하는데 <laughs> 안 나옵니다. 집중. 집중의 시간입니다. 잠시 집중의 시간. 집중하라. 그럼 올 것이다. 집중을 하면 올 것이다. 나는 오늘도 낚싯줄을 바라보며 많은 생각을 하고 있다. 물어줄 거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열심히 나는 기다린다. 언제까지 집에, 아이씨, 왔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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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요! 가마 가마.
어, 움직인다. 어, 맞았나? 아니다. 나이스! 여러분 성공했습니다. 이바다. 이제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낚싯대 이제 꽂아놓고.
네. 감사합니다. 아, 아, 뻥 때려줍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박맨 첫, 아, 제일 먼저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요, 요. 우리 인선생님 바꾸자마자 바꿨는데 바로 나옵니다. 맞게, 다밌게, 네. 오, Auto, oil, red.
보셨죠, 여러분? 박맨 이런 사람이에요. 아, 이런 사람입니다, 박맨이. 예? 처음 딱 와서 느낌을 빡! 감각이 살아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박맨이. 이 낚시를, 아, 너무 잘한다, 진짜. 인간적으로. 오늘 박맨은 광어 낚시 처음 와봤고요. 어, 선상 낚시는 이제 네 번째. 작년, 작년에 쭈꾸미로 세 번 와봤고, 아, 두 번, 아, 세 번 와봤고, 이제 광어 낚시가 마스터 했습니다. 박맨이, 박맨입니다. 이게 바로 박맨.
했다는 얘기는 좀 너무 가는 것 같은데.
예? 예?
마스터 했다는 얘기 좀 너무 가는 것 같은데.
아, 그래요? 넘어갔나요? 마스터가 넘어가서, <laughs> 넘어간 것 같답니다. 어떻게 임 선생님 얻어 걸린 것 같습니까? 어떻습니까?
아니, 땅 친 거는 맞아요.
자, 이제 긴장 좀 하세요. 이거 일 년짜리, 일 년짜리. 아시죠? 일단 뭐, 이제 늦, 늦었다, 예? 이거 바다로 가야 되나, 이거? 아, 참. 아, 그래? 아, 느낌이 전달이 확 오더라. 이게 빵 때리는 게 느낌이 왔었어요.
설명 정확했죠?
예.
모토오일 레이저 누가 바꾸라 그랬냐고.
얘기했다고. 얘기했다고. 윤 선생님이 바꾸자마자 바꿔서, 네, 현재 시간 일곱 시 이 분, 네. 아, 일곱 시 이 분. 일곱 시 이 분에 바로, 바로 하나, 하나 했습니다. 오늘 오 강 갑니다. 박맨 오 강 갈 겁니다. 윤 선생님, 이거는 어떻게 어, 어복이 좋은 겁니까? 박맨은? 진짜 어복이 좋은 거 아닙니까, 이거는? 인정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역시 우리 윤 선생님. 또 어복을 안아주시고 센스라고 해주셨습니다. 어, 그나저나 이거 껐다 켜야지.